이제 장마가 끝나면 바닷가 가기 좋은 여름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여름철 바닷가에서 우리가 꼭 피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5월에서 9월은 해수 온도가 18도 이상 되고 이는 비브리오 패혈증이 증식하는 최적의 온도가 됩니다. 우리가 피해야 될 게 바로 이 비브리오 패혈균인데요. 비브리오 패혈균은 연안 해안가에서 서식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어패류 및 해산물, 갑각류, 게, 새우 등 바다에서 나오는 식재료를 생으로, 즉 회로 섭취했을 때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처가 발생했을 때 바닷물에 몸을 담그면 상처를 통해서도 비브리오 패혈균이 감염됩니다. 그럼 이 비브리오 패혈균의 증상은 어떨까요? 비브리오 패혈균의 증상은 구토, 오한, 설사, 혈압저하, 발열 등으로 나타나고 24시간 내에 피부에도 나타나는데 발진 및 부종으로 시작해 수포, 그리고 출혈성 수포로 나타나고 점차 그 범위가 넓어집니다. 그리고 괴사성 병변으로 나타납니다. 발병되고 균혈증이 진행되면 치사율이 50% 내외입니다. 특히나 당뇨가 있거나 종기, 면역저하, 알코올 의존증, 부신피질 호르몬제나 항암제를 복용, 간질환자, 악성 종양자에겐 비브리오 패혈증이 더욱 치명하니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비브리오 패혈증을 치료하는 방법은 병번 절제로 괴사 조직을 제거하고 근막을 절개합니다. 항생제 치료법을 쓰는 방법으로는 3세대 세팔로스포린, 테트라시이클린계 항생제, 플루오로퀴놀론으로 즉각 치료합니다. 질병에 대한 가장 큰 방어는 예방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원인을 차단하는 것이 예방입니다. 여름에 바닷가에서 회 먹고 싶은 마음을 꾹 참고 모든 해산물을 익혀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몸에 상처가 있다면 아무리 더워도 바닷물에 몸을 담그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즉 여름에 바닷가에 가서 기분만 내고 바다는 바라보다가 해물탕 먹고 와야 됩니다. 감사합니다.